부산중앙교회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고신대학교 신학과 우병훈 교수입니다. 이번 여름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사실 작년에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자 했는데 상황이 그렇게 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일 년 뒤에 만나게 됐는데 그만큼 더 어, 설레고 기다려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사도 바울이 청년 목회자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디모데 후서인데요. 이 편지는 사도 바울이 쓴 열세 개의 서신서 가운데 제일 마지막에 기록된 사도 바울의 유언장과 같은 그런 편지입니다. 그 시대 청년에게 어떤 말을 남기고 싶었을까요? 저는 이 디모데 후서를 읽고 묵상할 때마다 정말 사도 바울의 그 심정이 마음속에 깊이 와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마음에 참 숙연해질 때가 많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사도 바울은 앞으로의 시대가 어떤 시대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예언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속에서 사도 바울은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청년들이 어떻게 어려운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 말씀 속에서 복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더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역사를 살펴보면 정말 힘든 시기들이 많았고 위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음으로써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수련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메시지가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나 같은 죄인도 예수님께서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은 혹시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실망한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내 인생은 정말 무가치하다 이렇게 생각하신 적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소망이 있다고 말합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우리들이 예수님을 붙잡으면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인생을 쓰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살펴보면 창세기부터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펼쳐나가시는 그런 멋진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한국 사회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시대가 어렵다. 교회가 위기다. 오늘날 청년들이 너무나 힘든 상황 속에서 살아간다. 저는 그런 것을 부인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위기 속에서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의 손에 붙들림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바로 이 디모데후서를 통해서 이런 놀라운 진리를, 복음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산중앙교회 청년 여러분, 저와 함께 사모함으로 이번 수련회를 기다립시다. 그리고 이 말씀 가운데서 함께 위로를 받고 함께 힘을 얻읍시다. 그리하여서 참으로 이 시대에 우리들에게 주어진 그 일들을, 사명을 멋지게 감당합시다. 바로 이런 복음의 자리로 여러분 모두를 초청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같이 참여하셔서 이 복음을 마음껏 누리시고 하나님께 기도로 부르짖고 찬양하고 정말 영혼이 회복되는, 그리하여서 우리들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초청합니다.